오늘 저는 궁극적인 회복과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간단하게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모슬렘에 관한 이야기를 잘 들었죠? 또 방글라데시 정말 일억이 넘는 인구, 작은 땅덩어리 속에서 인구 밀집 세계 일 위 모슬렘의 국가 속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신 우리 정혜란 선교사님에 관한 또 사역을 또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사야 십구 장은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 그날의 중동 땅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오늘 메시지입니다. 성경은 예루살렘이 아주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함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다. 마지막 시대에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예루살렘의 형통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오 절에 따라해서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그러면 시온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을 통해서 복을 주고 예루살렘을 통해서 율법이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그리고 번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스가랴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마지막 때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이런 선교에 집중을 해야 될까? 왜 중동 선교에 집중을 하지 않으면 안 될까 하는 얘기죠. 이 예루살렘에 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의 최대의 관심의 도시다. 최대. 내가 친히 준비한 땅이다. 내 이름을 두고 택한 이스라엘의 유일한 중앙 성소가 있다. 그리고 나의 눈길과 나의 마음이 항상 가있는 영원히 거할 곳이다. 내 아들이 죽은 것이고 그 아들이 산 것이고 내 아들이 다시 올 것이다. 에스겔 삼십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이 세계의 중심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사야 십구 장은 맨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중동 땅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하는 얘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아, 이사야 십구 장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 그것은 에집트나 아, 이스라엘이나 앗수르 이런 중동의 기적 같은 회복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모슬렘의 숫자들이 점점점 많아진다고 할지라도 중동 땅은 기적같이 복음화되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다. 말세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는 방법이 뭘까? 오늘 이 말씀에 집중을 해보면 아주 큰 하나님의 음성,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따라해 주세요. 힘 있는 거대한 나라는 망할 것이다. 자, 남방의 애굽, 그러니까 에집트입니다. 이 에집트도 망할 것이고 북방의 앗수르, 저 중동 땅입니다. 망하게 될 것이다. 왜 망하느냐? 경제의 힘, 물질의 힘을 의지하는 나라, 군사의 힘을 의지하는 나라, 우상의 힘을 의지하는 나라, 눈에 보이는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나라, 그런 나라 다 망한다는 거예요. 예. 결국은 어떻게 망할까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망한다는 거예요. 그런 나라는 국가적인 내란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국가적인 내란. 그리고 포악한 왕이 나타나서 혼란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우상 앞에 벌벌벌 떨게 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의 주권자고 통치자고 결국 하나님이 그렇게 될 때까지, 수가 찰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둘 것이다. 그래서 국가적인 내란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경제적인 붕괴가 시작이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예로 세계에서 최고로 긴 강이 나일강인데 이 나일강 물이 마를 것이고 나일강에 악취가 나게 될 것이고 식량의 부족이 오게 될 것이다. 물이 말라가지고 경제난이 오고 식물이 말라 죽고 사막화되어지고 목축업과 농업이 마비하게 되고 어부는 고기를 잡지 못하고 세마포를 짜는 직조공들은 망연자실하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국가적인 내란과 함께 경제적인 붕괴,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일어날 것인가? 정신적인 붕괴가 시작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애굽, 에집트는 고대 문명의 발상지죠. 그래서 수리학이라든지 측량학이라든지 건축학, 수사, 의학이 최고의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불가사의로 지금도 통하고 있는 피라미드라든지 스핑크스 다 애굽에 있죠. 지금 카이로에 있습니다. 에집트 국립박물관을 가보면 지금도 깜짝 놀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 미라를 보면 지금도 살아서 금방 벌떡 일어날 것 같은 눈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나라의 지혜가 붕괴되고 정신적인 타락이 오게 될 것이고 어리석은 마음으로 판단력이 흐려지게 될 것이고 혼란의 영과 악한 영이 나타나서 정신세계가 붕괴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힘 있는 나라, 중동에 아주 힘 있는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다. 따라하세요. 하나님은 통치의 주권자요, 세상사의 주권자요, 내일의 주권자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이 되면 이런 아주 악한 우상의 나라, 이집트나 저 앗수르 같은 중동의 나라에게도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 이 애굽, 이 에집트가 어떻게 될까? 두 번째 얘기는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능력 앞에 두려워하는 단계. 자, 하나님이 심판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두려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기 시작한다. 그래서 이사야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에 보니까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을 위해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때요? 두려워 발발발 떨다가 하나님의 복음을 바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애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중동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것이다. 스스로 연약한 존재임을 알게 될 것이고, 나는 정말로 내 힘으로 살 수 없는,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알게 될 것이고, 두려움과 불안의 존재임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자, 관상동맥 질환은 콜레스테롤과 같은 이러한 지방 성분이 체내에 함축돼서 혈관의 벽이 두꺼워지거나 혈전, 핏덩어리가 끼면서 원활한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생겨나는 질환이 바로 관상동맥 질환입니다. 매년 이 미국에서는 육십만 명 이상이 관상동맥 수술을 받고 백삼십만 명 이상이 혈관 확장 수술을 받습니다. 의사는 힘든 수술을 마치고 난 다음에 퇴원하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담배 피우면 안 되고, 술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비만을 초래하는 이 패스트푸드라든지 콜레스테롤이 많은 기름진 음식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고 운동을 해야 된다. 간절히 간절히 의사가 부탁을 하죠. 열심히 열심히 얼마간은 주의사항을 잘 지킵니다. 그러나 생활 습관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사람들을 통계해 보니까 열 명 가운데 한 명이 되질 않습니다.
자, 열 명 가운데 한 명이 안 되면 영 점 구팔 이렇게 나와요. 자, 환자들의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꽝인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태도죠. 삶의 태도는 점점 하다 보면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삶의 태도가 이게 믿음인 거예요. 지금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예배드리고 있는 삶의 태도는 고스란히 믿음이요, 여러분의 미래라고 하는 거죠. 자, 바뀌어야 되잖아요. 바뀌어야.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옛날 그 상태로 돌아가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삶의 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한계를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이 아니면 이제 도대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힘 있는 나라가 알기 시작할 것이다. 그 다음 세 번째 단계가 뭘까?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단계. 그래서 이사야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막 어려움을 주니까 아, 난 혼자는 안 되겠구나. 그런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결단, 아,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돼. 회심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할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경배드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구원을 경험케 하는 모슬렘의 사람들이 결국 마지막 때 그 수가 점점점 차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따라해 주세요. 복을 주시고 확산시키는 은혜의 단계. 자, 이사야 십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자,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이어져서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따라해 주세요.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마지막 시대에 어떻게 됐느냐? 마지막 시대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어떤 나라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이 힘 있는 이집트나 저 중동 지역의 아수르나 이 중간을 연결하는 역할을 해서 애굽과 아수르의 대로가 열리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경배와 찬양을 하게 될 것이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에집트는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도 그렇게 적대 관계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을 부숴버리려고 에집트가 온 힘을 다 쓰고 있습니다. 모든 힘들을 이스라엘을 쳐 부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중동의 나라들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떻게 될까? 대로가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대로가. 마지막 날에 그 대로가 열리면서 그 양쪽에 왔다 갔다 하는 대로를 여는 역할들을 누가 할 것인가? 이스라엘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수와 평화를 이루며 대로가 열릴 것이다. 공동으로 연합으로 예배드리는 경배와 찬양이 울려 퍼지게 될 것이다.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원수지간이 하나가 돼서 이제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그걸 세계민족 중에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놀라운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내 백성 애굽이여 그랬습니다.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편협한 분이 아닙니다. 좁은 분이 아니죠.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통해서 우주적인 구원의 계획을 펼쳐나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우리나라를 이스라엘과 참 똑같이 닮았다 그럽니다. 똑같이 닮은 나라가 우리나라다. 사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통틀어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우리 남한과 북한이 있습니다. 자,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있듯이 남한과 북한이 있어요. 그 사이에 있는 나라들, 중국과 러시아, 미국과 일본.
우리나라가 시온의 대도가 열리는데 이스라엘처럼 마지막 때 그렇게 쓰임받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같은 기적이 하나님의 손에, 교회에, 우리 안에, 성도의 손에 오늘 우리에게 달려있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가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이스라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십구 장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참 귀중한 것들을 얘기해 줍니다. 사실 오늘 저는 이 본문을 자세히 글을 다 썼습니다. 이게 보니까 아, 컴퓨터 작업을 다 하고 보니까 열두 장입니다. 설교를 다 할 수 없어서 요약했습니다. 이 본문은 너무 중요해서 컴퓨터에 다 이 컴퓨터 작업한 자체를 올려놓겠습니다. 꼭 한번 보시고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왜 그렇게 복음을 전가하는 일에 우리가 모슬렘 선교라든지 이스라엘 선교라든지 이런 일에 집중을 해야 될까 하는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고, 또 남북의 귀한 통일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자, 애굽과 앗수르를 이스라엘 연결한 것처럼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은혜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